안녕하세요. 로아맘 안소미.
소희맘 정가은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너무 덥지 않아요? 너무 뜨거워요, 날씨가.
너무
이렇게 더운 날 로아를 어떻게 데리고 밖에 나갑니까?
이럴 땐 그냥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는 그냥 은행에 가 있는 게 최고네.
<laughs> 최고예요.
너무 옛날 사람인가요? <laughs>
맞아요. 땀이 많이 나는 계절이니만큼 냄새에도 신경 쓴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또 여성분들이라면 또 신경 쓰이는 게 바로 Y존 관리.
여자들만 시원하게 속사정은 얘기 못 하시는데 오늘 그런 분들 저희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는 시크릿 뷰티템 바로 공개합니다.
네, 이건가요?
오, 야, 이게, 야, 일단은 엄청 고급스러워요.
일단 케이스가 네.
그죠?
네.
비주얼이. 짜잔! 바로 Y존 케어를 위한 제나셀 슈퍼셀 세럼입니다. 여성이 뽑은 최고 명품 대상 무려 3회 연속 수상했습니다.
와. 이게 말로 표현은 다 못하지만 사실 출산을 경험하신 분들은 조금 그 아래쪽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런. 네. 그렇죠.
그냥 이제 그 불편함뿐만이 아니라 출산을 경험을 하고 나면은 아, 뭔가 조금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이게 일회용 주사기 타입으로 만들어져 가지고요. 쓰기에도 편하고 또 얇잖아요.
네.
또 위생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이게 편했던 게 뭐냐면 보통 청결제 하면 그 씻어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네.
폼 제형으로 돼서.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는 흡수용 영양 세럼인 거예요. 흡수. 그러니까 몸 안에서 다 흡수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더 편하더라고요.
슈퍼셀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 슈퍼셀이라는 게 우리가 식물에 이렇게 상처가 나면은 자가적으로 그 주변으로 이거를 재생하는 조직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야, 공부 좀 해오셨는데요?
네. 근데 그걸 슈퍼셀이라고 한대요.
맞습니다.
근데 그 슈퍼셀이 여기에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요. 이게 그리고 또 있어요. 이 성장인자 30가지가 들어있잖아요. 이 성장인자란 초미립 그 엄청 작은 그 단백질, 네, 그 조성 물질인데요.
단백질.
이 물질은 탄력과 재생에 아주 큰 도움을 주는 이 친구들이에요.
아, 우리가 이제 얼굴의 탄력과 재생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손 시크릿한 그 부위의 탄력과 재생까지.
네. 그렇죠. 예. 우리의 소중이.
네!
그렇죠. 소중이. 여기, 야, 와, 이거 뭐.
소중합니다. 우리의 모든 부위는 다 민감하고 다 소중하겠지만 특히 우리 Y존은 더 예민하고 소중한 부위이기 때문에 안에 어떤 성분이 들어가는지 그 성분도 꼼꼼하게 따져봐야 되거든요.
여자라면. 훨씬요. 그렇습니다.
성분 좋나요?
병풀 추출물. 그리고 이런 자연스러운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네, 맞아요. 이게 병풀 추출물이라는 게 피부 재생 효과에 굉장히 좋은 원료이기 때문에 화장품에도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 있잖아요. 다. 네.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이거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요?
자, 일주일에 2번 쓰시면 되는데요.
네.
이렇게 돌리셔서 쑥 빼면 일회용으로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소중한 곳에 <laughs> 작용.
오. 네. <laughs> 부끄러워요.
언니가 얘기해.
말하기 부끄러워요?
나 왜 이렇게 부끄럽냐?
그래요?
네.
그러면은 이 아이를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부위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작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우리가 흡수시키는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쓰고 난 후에는요, 여러분.
네.
지금 잘 들으세요. 자, 15분 정도 그냥 편하게 누워 계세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잖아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여자들은 관리할 게 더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그럼요.
속부터 챙기자고요. 자, 오늘의 맘스꿀 달달하셨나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네이버 TV와 유튜브에서 맘스꿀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새로운 꿀팁 가지고 다시 올게요. 자, 슈퍼셀! 여러분, Y존 관리하세요.